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곳에 마라나타 복음방송을 세워주셔서 이제 아버지 앞에 259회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이 예배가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아버지를 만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은혜 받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이 세상을 이기고도 남을 수 있는 믿음을 갖기 위해서 시간에도 나왔사오니 이 시간에 예배를 통하여서 찬양과 말씀과 기도가 저희들에게 큰 은혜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마라나타 복음방송을 통하여 전 세계에 나갈 때에 전 세계에서 슬퍼하는 자가 기쁨으로 바뀌어지게 하시고 정말로 아버지 하나님을 만나기를 원하는 자들이 주님을 만나게 하시며 문제 있는 자들의 그 문제 해결받을 수 있는 마라나타 복음방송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파를 타고 흘러갈 때마다 놀라운 아버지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하늘나라가 확장되게 하시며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없는 자들이 그리스도의 생명을 얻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사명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사명을 아버지여 정말로 만날 수 있는 그러한 귀한 복음방송이 되게 하옵소서. 사람만 아버지 모였다가 흩어지는 예배가 아니라 이 시간에 저희들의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귀하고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어서 우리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게 하시며 우리 이 자리에 모든 아버지 귀한 사람들에게는 은혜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하며 이 시간에도 모든 순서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을 경배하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세우신 강사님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에 기름 부으시기를 원합나이다. 신령한 말씀으로 이 시간에도 이 자리에 나온 심령들에게 큰 은혜 받을 수 있는 귀한 말씀이 되게 하시고 깨닫는 말씀이 되게 하시고 깨닫고 세상에 나가서 삶 속에서 그 말씀으로 적용하여 살아가게 하여 주시어서 우리 주님 앞에 설 때에 부끄럽지 않게 하시고 너는 작은 일에 충성한 자라라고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러한 귀한 은혜 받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거운 짐을 지고 왔습니까? 다 벗어버리게 하시고 문제 가지고 왔습니까? 다 해결받고 놀라운 열리는 역사가 일어나는 귀한 이 시간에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마라나타 복음방송이 발전하고 발전하여 더 하나님의 귀한 역사를 이루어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처음 시간이 오니 마친 시간까지 하나님 앞에 모든 예배를 딱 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기도 합나이다. 아멘.